진해성 꺾기의 달인, 심금을 울리는 트롯 천재. 누가 이런 사나이를 몰라본단 말입니까? 유도 선수였던 청년 SM 오디션에 떨어지고 해운대 거리에서 버스킹을 하던 그 청년은 10년 후 트롯 전국체전 금메달을 목에 걸고 마침내 대한민국의 정통 트롯 끝판왕이 된다. 그의 이름은 진해성. 어린 시절부터 가수가 꿈이었던 아이는 운동신경도 남달랐다. 유도 선수 출신이자 노래까지 잘하던 그는 학창시절 SM 오디션도 봤다. 하지만 결과는 탈락. 결국 그는 기타 하나 메고 거리로 나선다. 부산 해운대 홍대 거리에서 버스킹으로 인생 첫 무대를 밟는다.
하거든요. 뭐 한 번에 저 위 올라가서.
맞아요.
2012년 늦깎이 데뷔. 하지만 무명 시절은 길고도 험난했다. 예능에 얼굴을 비추기 시작한 건 2018년부터. 진해성은 꽁꽁 숨겨졌던 저음 꺾기 장인이었다. 하지만 예능감은 예상외로 폭발. 몸치게의 본좌라는 놀림에도 웃음을 주며 성실함 하나로 무대를 꽉 채우는 진짜 사나이. 트롯 전국체전 금메달, 미스터트롯 시즌2 선, 현역 가왕 시즌2 준우승, 1등, 2등, 3등을 모두 해본 사상 초유의 트롯 가수. 심지어 트롯 전국체전에서는 1대1 데스매치에서 탈락 위기에도 불구하고 추가 합격 제한으로 다시 살아난 드라마틱한 주인공이었다. 그렇게 무대에서 그는 꺾기의 미학과 저음의 감성을 모두 보여주며 전국을 울렸다. 그를 진짜 빛나게 만든 건 무대 밖의 이야기들이다. 사인을 만들어준 이모부, 가수의 꿈을 지지한 이모, 그리고 팬클럽 해성사랑을 위한 곡 사랑에게. 무명 시절을 함께한 팬들을 잊지 않고 팬을 위한 노래를 발표한 가수. 여러분이 있었기에 제가 여기 있습니다. 고양이를 무서워하고 춤은 못 가긴 연극. 그래도 무대 위에선 완벽한 카리스마. 진해성은 사람을 웃기고 또 울릴 줄 아는 가수다. 진해성, 진해의 별이 되길 바란다. 그 이름처럼 그는 이젠 누군가의 별이 되었다. 무명과 눈물의 시간을 거쳐 사랑과 감사로 노래하는 진짜 가수 진해성. 그는 앞으로도 진심으로 노래하는 별이 될 것이다. 오늘도 트로트 한 곡처럼 찡하게 감동받으셨다면 구독은 사랑, 좋아요는 응원입니다.